제가 추천 많이 하셨다고요? 잘 샀다! 저 원래 그런 오피스 BL 별로거든요. 오피스 BL은 보통 서로 혐관인 애들끼리 어떻게 어떻게 되는 게 많은데, 제가 추천해줬던 거는 쌍방이야. 일방이 아니라. 약간 혐관이었던 애들은 이제 뻔해. 그냥 그 스토리가 뻔해서 이제 별로 재미가 없어. 근데 요번 오피스물 그거는 굉장히 막 간질간질해서 재밌었다. 그거 말고도 엄청 많이 봤거든요. 올해? 아니 작년에도. 근데 이제 그 스키나기 아키라 씨의 그 방송이 2023 BL 추천이라서 그러면 23년도에 발매된 걸로 찾아야 되잖아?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, 저는 한국에서 23년에 발매한 거를 이제 구매했던 것들을 다 이제 일본 출시일을 찾아봤더니 웬걸? 몇 작품, 한 세네 작품 빼고는 다 이미 과거인 거예요. <laughs> 국내 정발이 이제 시간차가 좀 생기니까 아무래도 작가가 유명하면 거의 한두 달 텀으로 들어오긴 하는데, 아무래도 이제 뜨는 작가들은 일본에서 그때 라이징 스타였으면 국내 들어오는 거 한 3년, 4년 걸리고 이러니까 나는 분명히 올해 되게 재밌게 봤는데 알고 봤더니 일본에서 몇 년 전 작품인 거지. 그래서 찾아보다 찾아보다가 이제 결국 그 작품을 추천을 하게 됐는데, 추천하는 작품과 그걸 추천한 이유를 이제 알려달라고 하셨거든요. 그 분량을 어느 정도를 드려야 될지 전혀 감이 잡히지 않아서 아이고 그냥 막 썼거든요. 그래서 뭐였냐면, 내가 왜 이 책을 골랐고 한 문단, 이 책이 이런 점이 좋았고 한 문단, 추천을 하는 적극적인 이유를 또 한 문단, 이런 식이었어요. 근데 이제 두 번째 문단이 발췌가 돼서 거기에 영상이 나온 거죠. 첫 번째 문단은 내가 이 책을 왜 골랐는가잖아요. 그럼 이제 거기 이제 시작이 돼요. 저는 표지가 야하지 않으면 쳐다도 안 보는 타입이지만 으로 이제 시작이 되는 한 문단. <laughs> 그리고 가장 노멀하게 쓰이는 게 두 번째 문단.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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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토리고 이런 이런 추천 이유입니다. 이거 있고, 마지막이 뭐였더라? 한번 볼까? <laughs> 마지막이 너무 오타쿠였다. 뭐라고 써놨냐면, 저는 일단 표지가 어느 정도 야하지 않으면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만 통상적인 야하다와의 개념이 다를 수 있습니다 라고 괄호를 쳐놨네요. 이 작품의 표지의 위에 있는 인물의 목선과 시선이 에로한 에로 쓰기로 했고, 제가 이렇게 보냈어요. 제가 이렇게 보냈습니다. 그러니까 일반적인 야한 거랑 좀 다른 거예요. 일반 야한 건 그냥 다 벗어, 야한 표정 지어, 침 흘려 이런 건데, 그게 아니라 그냥 사람이 그냥 아, 여기 하나 포인트 꽂히면 아 좋다 하는 게 있잖아요. 아무튼 그런 걸 이제 했죠. <laughs> 그 뭐 아래에 있는 인물은 눈썹과 입에 좋아할 표정이 너무 야해서 보게 되었습니다라고 첫 문단이 이제 이걸 보게 된 이유를 썼고, 두 번째 문단은 그 발췌된 내용이고, 세 번째 문단은 이제 또 제 추악한 이 욕망을 드러낸, 좀 절 최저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다만, 세 번째 문단은 그리고 오피스 테마 BL의 꽃, 섹시한 체형을 가진 이케맨들이 셔츠를 입고 <laughs> 이응이응 하는 게 사람을 미치게 합니다. 뭔 정신으로 보냈지 이거? 아니 뭔가 마감을 애매하게 넘겼어요. 예를 들어서 언제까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였는데, 그 출판된 연도 체크를 하다가 시간이 좀 늦어진 거예요. 왜냐면 난 당연히 절반은 그 해에 발행된 건 줄 알았는데 아니었던 거지. 그러니까 이게 한국어 타이틀로 검색하면 될 게 아니라 일본 타이틀을 검색을 해야 되는데 일본 타이틀을 모르잖아 내가. 그러니까 원 타이틀을 모르는 거예요. 그럼 그 느낌이 나게 계속 일본어를 쳐, 엔터 쳐, 검색 막 해. 혹은 뭐 작가님 이름으로 검색해서 막 열심히 찾아봐. 그렇게 이제 발행연도 찾는 것만 한참 한참 시간이 걸렸어. 그래서 한 1시간 반 정도 늦게 냈던 것 같아. 마지막에 부랴부랴 써서 내느라고. 암튼 보세요. 그 작가님 그림이 다, 그래서 암튼 다른 작품도 재밌습니다. 그 작가님이었나? 다른 작품에 양장점 BL도 있는데. 진짜 야함. 양장점에서 하냐고? 몰라 나도. <laughs> 얘기 안 해줄 건데. 그냥 전 조금만 야해도 다 야하다 하는데. 치수 맞춰주겠다면서 막 어디를 재시는 거예요? 같은, 죄송합니다. 그런 대사 나오지 않고요. 아무튼 재밌게 즐기시기 바랍니다.